아, 네, 아, 네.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오늘 아, 막공을 하는 배우들이 있어서 이렇게 좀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. 네, 오늘 공연을 하셨던 우리 마크의 박은석 배우님이랑 오늘 이반 역할의 저 경욱이가 <laughs> 어, 경욱이가 죄송합니다. 경욱이가 오늘 막공을 먼저 하게 돼가지고 오늘 무대 인사를 좀 짤막하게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그러면 좀 간단히 소감을 좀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어, 아, 주변에서 사실 이 아트란 작품을 하게 됐다라고 얘기를 이제 했을 때 사실 이제 되게 엄청 부러워했어요. 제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라든가. 그래서 아, 너무 좋은 작품이지 않냐, 너무 재밌는 작품이지 않냐, 재밌게 해라, 응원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이렇게 와서 이 아트란 작품을 하고 이 이반이란 친구랑 같이 세르주와 마크를 만나면서 진짜 사실 너무 저는 하, 이게 저 안 끝나고 싶어요, 사실 진짜로. 네, 사실 <clears throat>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었는데 하, 회차가 이렇게 생각보다 이게 아시겠지만 이제 나눠서 하다 보니까 너무 이게 가끔씩 가끔씩 와서 일주일에 막 한두 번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공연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항상 매 공연 공연마다 긴장을 하고 첫 공연인 것처럼 항상 설레이면서 기분 좋은 긴장감을 갖고 항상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놀았거든요. 그래서 너무나 <clears throat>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작품 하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 너무 좋았던 시간인데 아, 전 진짜 너무 안 끝나고 싶은데 아, 이렇게 끝나게 돼서 진짜 너무 아쉽네요. 이제야 좀 이렇게 뭔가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고 한데 아무쪼록 이렇게 항상 가득 메워주시고 재밌게 봐주시고 이렇게 박수 주시고 해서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세상 모든 이반 그리고 우리 세르주 마크 친구들이 항상 편안한 저녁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
인사를 간략하게 한다면서
죄송합니다. 네.
저도 그럼 간략하게 하네요. 아, 네. <clears throat> 저 오늘 네, 막공을 무사히 마쳐서 너무 아, 다행이고, 저희는 이게 항상 싸우는 장면들도 있고 대사, 팀별로 대사도 좀 많이 다르고 해서 사고가 있을 법도 한 공연인데 그 순간만큼 배우들의 이 유연성과 저희가 연습해왔던 그 합이 있어가지고 오늘 끝까지 막공을 무사히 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어, <clears throat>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트는 제가 벌써 이 마크라는 캐릭터를 네 번째인 것 같은데요. 한 네 번 연달아 사 년 연속 해 왔었고요.
어, 이게 제가 처음 마크를 했었을 때는 음, 조금 어리지 않나 이런 역할을 하기에는 그때 당시만 해도. 근데 이제 저도 조금씩 나이가 들어가면서 저도 삶이라는 어떤 <clears throat> 경험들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손꼽아 보면은 어, 그때, 그때 당시 이렇게 그냥 툭 던졌던 대사가 지금 사 년 뒤에는 이렇게 아, 좀 슬프고 좀 와닿고 이게 세르주를 향한 어떤 그 사랑, 이반에 대한 사랑이 좀 더 크게 느껴지고 저로서도 이 작품을 통해서 또 성장한 것 같고 아, 아, 그리고 아트는 굉장히 오래된 공연이에요. 저희 대학로에서도 거의 뭐 이십 년도 더 됐겠죠. 그죠? 이십 년도 더 됐는데 이렇게까지 꾸준히 현대에 와서도 이렇게 전혀 거리감 없이 이렇게 피부로 와닿을 수 있는 거는 정말 그 공연 자체가 너무 명품이라는 작품인 증거고 너무 좋은 작품이고 그런 작품을 좋은 선배님들과 그리고 또 경욱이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경욱이도 한 삼, 사 년 전부터 같이 했으면 좋겠다, 같이 했으면 좋겠다 거의 뭐 노래하듯이 볼 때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같이 쓰게 돼서 너무 좋았고 <laughs> 울지마, 울지마.
노래.
그리고 기준이 형님이랑도
은석 씨가 아트 십 주년 때 세르주로
네.
어, 맞아요.
출연을 하겠다고 저번에 얘기를 했었는데 어떻게?
네, 이제 저는 마크를 이제 좀 두고 제가 세르주를 한번 도전해 봐야 되지 않나. 네, 이렇게 해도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혹시 모, 모르잖아요. 이제 마크 대사가 아직도 기억나면 좀 이렇게 어느 날은 세르주 하고 어느 날 마크 하고 약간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네, 아, 아무튼 너무 영광이고 저희 이 작품이 아시다시피 조금만 잘못하면 굉장히 이제 좀 산으로 갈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한데 <laughs> 그때마다 저희 기준이 형님이 좀 중심 잘 잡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경욱이도 너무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시고 여러분들이 채워주셔야 꾸준히 또 이제 연극들이 아, 전 뮤지컬은 안 하니까 연극들이, 연극들이 좀 많아지고 또 좋은 무대에서 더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뵐 수 있기를 바라고요. 네, 오늘 즐기셨으면 저도 너무 행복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노래 한잔 하러 가볼까요?
아, 한잔 하실까요? 감사합니다.
자, 한잔 하겠습니다.
건배! 건배!